자, 이번에 보여드릴 자료는 사회, 역사 관련 자료입니다. 어, 선사시대부터 현대사 일부까지 정리해 놓은 자료입니다. 그래서 삼국시대, 고려시대, 조선시대 왕 중심으로 이렇게 연도 중심으로 해서 나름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. 자, 연도 순서대로 쭉 흘러가는 것을 어, 중심으로 해서 정리를 해 보았고요. 구석기 시대, 삼국시대, 어, 열다섯 장, 그 다음에 고려시대, 자, 왕 순서대로 쭉 한번 연결을 좀 해 보았고요. 고려시대 일곱 장, 그 다음에 조선시대, 그 다음에 현대사 일부까지 해서 열 장, 이렇게 왕 중심으로 해서 쭉 한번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. 자, 좀 자세히 살펴보면요. 자, 위쪽에는 기원 전 그 연도를 표시를 해 보았고요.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각 시대별로 중요한 내용 간단히 요약을 좀 해 보았습니다. 관련된 뭐 지도라든지 그런 것도 간단히 넣어 보았고요. 자, 이렇게 고구려, 백제, 신라 이렇게 삼국 따로따로 왕 순서대로 한번 쭉 나열하면서 어떤 시대가 같이 같은 시대에 연결이 되어 있는지 한번 비교해 볼 수 있도록 해 보았습니다. 그 다음 자, 삼백, 사백, 오백 년도, 그 다음에 육백, 칠백, 그 다음에 통일신라가 되는 과정 적어 놓았고요. 팔백 년, 그 다음에 통일신라 발해 구백 년, 그 다음에 이제 고려시대로 넘어가는 과정까지 이렇게, 어, 삼국시대 파일로 이렇게 다섯 장 정리해 보았습니다. 자, 이제 고려시대 넘어와서, 자, 위쪽에는 왕 순서대로 한번 쭉 한번 정리를 해 보았고요. 그 다음에 어, 여기에 현재 페이지에 나와 있는, 어, 왕 순서 여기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 보았습니다. 태조, 왕건, 어, 어, 통치 연도, 그 다음에 특징, 그 다음에 업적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. 자, 혜종, 정종, 광종, 경종. 여기 있는 내용은 역사책, 어, 참고해서 기록을 해 놓은 거기 때문에, 어, 다른 역사책에서 나오지 않는 부분도 많지 않을까 생각을 해 봅니다.
좀 다른 부분도 아마 있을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걸 지도할 때 처음부터 끝까지 다 지도하는 게 아니라 중요한 업적이 있는 분들 중심으로 해서 쭉 지도를 해 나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요거를 순서대로 이렇게 이어 붙이면 기다란 어, 표가 됩니다. 연표 같이. 그래서 이거를 교실 뒤쪽 게시판에 붙여놓고 활용을 좀 했었는데요. 자, 이렇게 활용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성종, 목종, 현종, 자, 그 다음에 덕종, 정종, 문종, 순종 쭉 해봤고요. 자, 그 다음에 숙종, 예종, 자, 인종, 자, 그 다음에 의종, 명종, 신종, 희종, 강종 많죠. 자, 고려시대 임금들에 대한 따로 외우거나 그런 적은 없었는데 어, 내용들을 보면은 좀 재미있는 부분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다음에 고종, 원종, 그 다음에 자, 충렬왕, 충, 충선왕, 자, 충숙왕 쭉 나오고요. 원나라 관련해서 쭉 그래서 우왕, 그 다음에 창왕, 공양왕 이렇게 하면서 고려 말 내용까지 쭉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. 그래서 일곱 장 고려시대로 이렇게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. 자, 다음 이제 조선시대. 자, 태조 이성계 관련된 업적, 그 다음에 관련된 뭐 사진이라든지 자료 일부 집어 넣어 봤고요. 그 다음에 태종, 그 다음에 세종, 그 다음에 문종, 그 다음에 단종, 그 다음에 세조, 그 다음에 예종, 그 다음에 성종, 연산군. 내용이 굉장히 많죠. 조선시대에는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많아서 자, 내용이 좀 어렵지 않을까 했는데 내용을 간단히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. 그래서 자, 그 다음에 명종, 선조, 선조는 뭐 임진왜란 관련해서 쭉 내용 정리해 봤고요. 광해군, 인조, 효종, 현종, 숙종, 그다음에 경종, 영조, 정조, 순조, 헌종, 철종, 고종 쭉 나오지요. 내용이 꽤 많아요. 그죠? 자, 특히 고학년 같은 경우에 여기 고종 관련해서 내용 굉장히 많죠. 그 다음에 국권 상실, 국권 상실, 그 다음에 임시정부, 독립운동, 현대사 관련해서도 간단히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독립운동, 그 다음에 대한민국 정부 수립, 육이오 전쟁까지 이렇게 쭉 해봤고요. 민주국가 건설 일부까지 했고요. 여기 뒷부분은 아직 정리를 안 했는데, 어, 시간이 되면 여기 천구백구십칠 년 이후까지 한번 쭉 정리를 해, 음, 볼까 합니다.
자, 여기에 있는 자료는 제가 플래시로 이렇게 만들어 본 자료고요. 그리고 연말에 항상 요 자료 복사해서 학생들에게 간단하게 역사적인 흐름에 대해서 지도할 때 사용하는 자료입니다. 뭐 삼 학년 학생들한테도 한번 사용을 해봤고요. 그 다음에 사 학년 이상 학생들에게도 한번, 어, 활용을 해보라고 해봤습니다. 이거를 순서대로 다 붙여서 뭐 집에, 어, 벽에 붙여놓거나 아니면은 책자처럼 이렇게 넘겨가면서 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이렇게 쭉 한 장 하나 연결을 하면 기다란, 어, 연표 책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보관하기도 어렵지 않고 책자처럼 이렇게 순서대로 역사적인 흐름을 한눈에 파악하기 쉽도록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. 자, 여기 있는 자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그 모나까 정식 회원 가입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슈퍼땡스 최소 백 원 이상 이렇게, 어, 해 보신 분들에게 일단 먼저 자료 제공을 하고자 합니다. 어, 아니면 무작정 자료를 제공한다기보다도 좀 받은 자료를 좀 잘 활용하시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하고자 하니까 메일 많이 보내주시고 참여 많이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한번 나중에라도 받으신 분들은 내용 보시면서 보충할 사항이라든지 뭐 틀린 내용 이런 사항들이 있으면, 어, 댓글 달아주시면 다시 수정해서 언제든 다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릴 때는 역사가 굉장히 어렵기만 하고 부담스러웠는데 이게 해가 거듭될수록 더 관심도 많이 가고 재미있는, 어, 사건, 사고들이 많이 있었구나 하는 것을 새삼 느끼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역사에 대해서 관심이 커질수록 더, 어, 나이든 사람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은 들지만 그래도, 어, 학생들에게, 어, 지도할 때, 어, 도움이 되는 자료로 활용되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선사시대부터, 어, 삼국시대, 고려시대, 조선시대 간단하게 정리한 자료 소개해드렸습니다.